아버님이 이제 살짝 입구를 떼보려고 갔는데, 근데 왜 저놈하고 똑같이 올라오냐 이 말이에요.
예, 그럼 커. 같이, 같이 뿌려졌으니까 그렇죠. 여기 면적이 천 평인데 그 이백 평당 삼 파 상담을 열세 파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?
천평에. 예.
그죠? 그러면 그 천 평이니까 육십다섯 파를 심었다는 얘기네.
그렇죠.
조생종묘는 한 주당 보통 일곱, 여덟 개, 열 개 밑으로 다 심어. 근데 네 개, 다섯 개밖에 안 잡았대. 근데 꽉 차잖아, 지금 이게.
너무 분해를 많이. 이앙기 남은 모를 이제 이앙기가 빠져놓는다 나오는 자리 있죠. 이런 데는 이제 좀 떼우려고 이렇게 좀 빼놔 좀씩. 논에 비료기가 없기 때문에 안 커야 되거든. 이 모판에 뿌려서 왔는데 사실 이놈은 비료기가 없으니까 안 커야 맞거든.
분얼 박사가 질소 비료를 효율화시켜줘요. 이거 쓰면 비료양을 삼십 퍼센트 줄입니다. 그러면 뭐냐 들어? 삼십 퍼센트 더 쓰고 이거 치면 되겠네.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맞잖아.
아니 올해는 이제 공동방제랑 아 이걸 별도로 하려고 그래요. 엑토신을.
날짜 맞춰서 해봐. 유월 이십오일 정도가 출수 삼십 일 전이고, 그다음에 칠월 이십일 정도가 개화 꽃필 때 그때 두 번 치면 돼요. 이렇게.
이제 열다섯 개, 열여섯 개 나오면 난리난.
한번 해봅시다.
<laughs>